자, 반갑습니다. 어, 현재 실적 어, 발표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이 어, 좋게 발표되면서 주가도 상승해 줄 만한 종목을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인지컨트롤스라는 종목이 어, 되겠습니다. 실적을 보시면 이십이 년도에 어, 영업이익이 급증하면서 어, 최대 실적이 나와 주었죠. 자, 그리고 어, 이십삼 년도 실적을 보시면 삼 분기까지 매출액 어, 사천칠백억, 어, 그리고 영업이익이 어, 이백삼십억 정도가 되죠. 그러면 이미 삼 분기에 어, 사 분기 실적이 뭐 완전히 뭐 급락하거나 어, 뭐 마이너스 몇백억씩 나지 않는 이상 최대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어, 수준의 실적이 이미 나와 있죠. 그리고 어, 피비알이 영 점 육오 배 수준밖에 되지 않고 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천사백육십억 어, 수준으로 어, 현재 실적 대비해서 어, 상당한 저평가 구간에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 이익잉여금도 어, 매년 실적이 나오다 보니까 이천오십억 수준인데 시총보다 더 높죠. 더 높은 어, 상황이고 어, 현금 흐름도 양호한 흐름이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딱 보이는 어, 실적만 보면은 어, 완벽한 저평가 구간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고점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어, 큰 차트부터 하나씩 살펴본다면 어, 이만 구천 원 고점 대비해서 어, 사분의 일 토막까지 빠졌다가 반등을 시도하는 자리인데, 어, 해당 자리를 보시면 여기 저항 구간을 어, 돌파하면서 급등했던 자리에서 지지받는 모습이 확인이 되죠. 그래서 요 구간, 요 아래까지 이렇게 본다면 요 구간까지 빠진다라고 하면 만약에 한 이십 퍼센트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요까지 빠지지 않고 올라온다면 뭐 이전, 어, 요, 요 정도 저항대까지는 충분히 또 올라올 수 있는 자리죠. 자, 근데 어, 이미 주가가 많이 빠진 자리인데 실적은 최대 실적이 나오고 있는데, 어, 여기서, 어, 여기 지지라인 아래로 내려간다는 거는 좀 상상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내려오기보다는 위로 올라가는 게 정상적인 패턴이 될 것 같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월봉상에서도 보시면 자, 여기 지지라인대를 계속해서, 어, 이 년 이상 지지받는 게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어, 요, 요 정도까지 저항대를 만약에, 어, 본다라고 하면 요 구간 안에서, 어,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주봉상에서 보시면 자, 여기서도 어, 더 명확하게 여기 라인대에서 다중바닥을 형성하는 자리가 확인이 되죠. 그리고 여기 바닥 구간에서 보면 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한 번씩 툭툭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맞죠? 근데 최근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여기 저항 구간대를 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돌파가 되는 그림이죠. 자, 그러면 어, 주봉상에서 쌍바닥을 만드는 자리를 돌파하는데 거래량이 증가했다. 그럼 여기 꼭지점 라인대, 여기가 지지 라인대를 어, 형성하는지가 어, 중요하겠죠. 여기가 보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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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어, 여러 번에 걸쳐서, 걸쳐서 이전에 지지받았던 자리, 그리고 어, 이탈되니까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중요한 라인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봉상에서 팔천삼백오십 원 라인대 정도가 되는 거죠. 일봉상에서 보시면 일봉상에서는 어, 요 정도 라인대죠. 어, 요 정도 어, 라인대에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죠. 어, 여기, 어, 여기, 여기. 그래서 요 사이 구간을 보면 어, 한 팔천육백 원에서 팔천삼백 원 사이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거래량과 함께 상승 이후에 조정 구간인데, 요까지 딱 정확하게 내려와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지, 위쪽에서 지지받고 올라갈지 뭐 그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일단 어, 현재 큰 차트부터 실적과 재무 상태 모든 걸 봤을 때 어, 현재 흐름에서는 아래로 내려가기보다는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어, 훨씬 더 유력하지 않겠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아직 실적이 발표가 안 된 것 같은 흐름이죠. 음, 이 보면은 실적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어, 하면 실적이 어, 나올 때 최대 실적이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그런 어, 실적 발표와 함께 올라갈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과 차트, 실적이 모두 만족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어, 이제 바닥을 찍고 우상향 턴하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어, 최대 실적이 기대되는 종목으로 어, 기대가 될 것 같다. 그래서 해당 종목은 인지컨트롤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해당 종목에 대한 뉴스도 좀 찾아보시고 어, 차트 어, 및 뭐 전자공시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 이외에 각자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어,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 최대 실적이 기대되는 종목 중에서 인지컨트롤스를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